땀 흘렸다고 안심하지 마세요. 일사병은 무더운 날씨에 장시간 노출돼 체내 수분과 전해질이 부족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초기 증상을 놓치면 생명을 위협하는 열사병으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일사병 증상, 응급처치법, 그리고 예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두통, 어지러움, 심한 피로, 식은땀, 빠른 맥박, 근육 경련 등이 대표적입니다. 일사병은 체온이 정상에서 살짝 올라가지만 열사병은 40도 이상 고열과 의식 저하를 동반해 응급입니다. 응급처치법은 서늘한 곳으로 이동, 옷 느슨하게 풀기, 미지근한 물이나 이온음료 천천히 마시기, 냉찜질하기. 증상이 개선되지 않거나 의식혼란, 고열이 나타날 때는 바로 119를 불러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예방수칙으로는 한낮 야외활동 자제, 헐렁하고 밝은 옷 착용, 자주 수분 보충, 노약자 및 어린이 특히 주의. 여름철 일사병 예방과 빠른 대처가 생명을 지킵니다. 꼭 기억하세요.